여자친구가 곧 생긴다. 뭐 이런 거예요?
그런.
아.
저 남자는 어떻게 저렇게 쳐다보지? 왜 저래? 왜 저래?
아, 분위기 좋네 여기 그냥. 아.
짠.
갑자기 와인이야.
뭐야, 빈대떡에다가 지금.
오, 술 마셔야죠. 오,
오. 지금은 별짓 다 하네.
장동민씨 질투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 돼야죠.
어떤 부위 좋아하세요? 퍽살 좋아하세요? 아니면?
저 완전 다리랑 목.
아, 그러면은 이거 저 다리 하나.
근데 매너가 진짜 좋으셨어요.
근데 몸에 뱄네, 젠틀이.
아, 그럼 당연히 저러지 그럼. 나도 좋아하는데 내가 다 먹어야지 왜? 다 저 정도는 하지.
질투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야.
그러면 라면에는 그거 야채 스프 넣으세요?
저 안 넣어요.
대박. 나도.
아, 뭐래? 그걸 왜 안 넣어? 라면 회사에서 다 넣으라고.
질투하세요?
아니야.
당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저도 저 당근 완전 싫어해요. 저 김밥에 다 빼고 먹어요.
저도.
편식 더럽게 하네.
잠깐만. 장동민 혹시 솔비를?
아이고 참.
지금 질투하는 거야?
좋았어.
질투하는 거야?
질투하는 것 같은데?
그냥 데이트하는 거야? 모르는 사람? 뭐야? 아, 왜 저래?
질투하고 뭐 이런 거 아니죠?
글쎄, 쭉 한번 보죠 뭐.
뭐야?